어느 날 엄마가 이제 노래학원에 다니거라 하셨어. 다행히 그 노래학원에서는 공부는 안 한대. 그리고 웃긴 선생님이 노래를 가르쳐 주신다나 뭐라나. 학원에 갔더니 콧수염이 기른 아저씨 선생님이 입을 아 크게 벌리고 노래를 부르고 있었어. 어어어어 어어어어. 아, 뭐 꽤 잘 부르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런데 열심히 부르던 선생님 콧구멍에서 코털이 삐죽 튀어나오기 시작했어. <laughs> 저게 뭐람? 저 코털이 뭐람? 나는 너무 웃겨서 숨이 멈추는 줄 알았어. 하지만 선생님이 저렇게 열심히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그 앞에서 어떻게 하하하하하하 하고 웃겠어. 나는 최대한 웃음을 참고 후후후후후후후 웃었어. 다 같이 따라해볼까? 후후후후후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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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코수염 난 아저씨 코에서 코털이 삐죽 튀어나왔네. 나는 너무 웃겨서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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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 웃었어. 이렇게 콧수염 난 아저씨 코에서 코털이 나온 모양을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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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 라고 해. 너무 웃긴데 웃으면 안 돼서 참으면서 웃는 소리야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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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따라해보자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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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이제 연습해보자. 후, 아, 후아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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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코수염난 아저씨 코에서 코털이 나왔지? 후, 어, 후어, 허, 허, 허. 너무 웃긴데 웃으면 안 돼서 참으면서 웃는 소리야. 후, 오, 후, 오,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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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후, 우, 후, 우, 후, 후, 후. 후, 으, 후, 후, 후.
콧수염 난 아저씨 코에서 코털이 나온 모양 무슨 소리가 났지? 흐, 이, 후, 이, 흐이, 히, 히, 히. 정말 잘했어. 이제 벌써 자음 수업도 모두 끝났어. 여러분은 이제 받침이 없는 모든 글자를 다 읽을 수 있게 되었어. 정말 축하해.